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양평역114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좀 가격이 급하게 좀 인하된 주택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시키드리려 나왔고요. 3억에 이 주택을 차지하실 수 있는 그런 여러분에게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 더위에 좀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지역은 개군면 부리라는 지역인데요. 지금 보시다시피 지형 자체가 산속 안에 싹 갇혀있는 그런 숲세권의 그런 분위기입니다. 예. 사방이 지금 산으로 둘러져 있고요. 입지 여건도 상당히 좋은데요. 양평 시내 같은 경우도 차량으로 한 7분, 8분 정도면 네, 양평 시내권의 모든 생활 인프라를 다 이용하실 수가 있는 지역이 있고요. 2차선 도로에서 한 200m 정도만 들어오시면은 이 주택이 자리를 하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. 생활 편의시설도 인근 지역 개군면 소재지 생활 편의시설도 차량 5분이면 다 이용하실 수 있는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 주택을 대지 면적이 지금 알땅으로 도로 지분 없는 알땅으로 170평 정도 되는 주택이고요. 연면적은 30평으로 단층 주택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방은 2개, 욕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는 주택이고요. 목조로 아주 잘 지으신 주택입니다. 그리고 서비스 면적으로 다락방이 추가적으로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주택의 장점은 햇살이 좀 하루 종일 들어온다는 남향의 주택이 되겠고요. 그리고 지하수가 아니라 상수도를 사용한다는 그런 장점이 또 있습니다. 예, 토지 면적도 170평 정도면 굉장히 넉넉한 그런 토지 면적이고요. 기존의 주인분께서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고 계셨는데 개인적인 사정으로 좀 바쁘신 일 때문에 가족분들하고 자주 내려오시지 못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급하게 좀 가격을 인하하셔가지고 이 주택을 내놓게 되셨는데요. 여러분들께서 실거주용 내지는 어르신들 실거주용 내지는 또 주말주택으로 관심을 좀 가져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지금부터 주택의 외부와 내부 또 그 다음에 진입로까지 조금 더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 이제 좌측으로 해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저희 주택으로 들어오는 길이 되겠고요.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렇게 거의 숲세권에 산 안쪽에 평지 형태의 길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주택인 것 같고요. 이 주택에서 평지에서 조금만, 네, 약간의 경사도가 있지만 조금만 오시면 저희 주택이 있습니다. 지금 이 주택의 경계를 석축으로 좀 안전적으로 좀 설치를 하셨고, 석축 사이에도 이렇게 꽃들을 좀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. 약간의 경사는 뭐 거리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크게 겨울철에도 무리가 없어 보이고요. 이렇게 해서 올라오시면 저희 주택의 이제 입구가 되겠고요. 주택 입구 쪽에 한 차량 2대 정도, 네, 주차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.
주말주택으로 이용하시고 좀 개인적 사정으로 좀 바쁘시다 보니까 현재는 좀 잔디 부분에 대한 관리가 조금 덜 돼서 풀들도 좀 나 있는 상태인데요. 군데군데 뭐 대추나무도 있고 감나무도 좀 심어져 있고 조경수와 유실수 또 과일수들이 일부 좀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. 예, 주택 앞쪽으로 이렇게 이제 텃밭 공간도 좀 넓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. 보시면 저희 정면에서도 다 여러분 산밖에 안 보입니다. 네, 되게 조용하고 아늑한 위치에 자리 잡은 주택이 되겠고요. 텃밭 공간을 굉장히 좀 넓게 설치를 하신 것 같습니다. 이 텃밭 공간이 좀 넓으시면 또 이 부분을 일부 이제 좀 잔디로 좀 바꾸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. 이것저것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. 고추부터 해서 뭐 쑥과 상추, 가지 많이 심어져 있네요. 텃밭 공간 이 정도면 굉장히 충분한 공간이고요. 한 20, 30평 이상은 되지 않을까요? 예, 그 정도 이상 텃밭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시고, 주택하고 요 텃밭 공간하고는 2단의 단차를 좀 두셨습니다. 그래서 또 주택으로 올라가는 입구는 또 석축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 놓으신 그런 상태고요. 이 주택은 2018년도 준공된 주택이고, 실내 여러분 좀 있으면 제가 뭐 보여드리겠지만 외관에서 보시는 느낌보다 또 오히려 실내에 들어가시면 더 깔끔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고요. 2018년도 준공이라 크게 손보실 부분은 없고, 데크 부분만 조금 색칠을 하시면은 사용하시는데 손을 안 보셔도 될 정도로 상당히 괜찮은 상태입니다. 계단을 통해서 주택 입구 쪽으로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제 토지 면적이 170평인데 석축으로 공사를 좀 하시다 보니까 주택 앞쪽에 정원이나 이런 이제 내가 쓰는 땅이 좀 적게 느껴질 수는 있는데요. 이런 경우는 이제 석축 쪽으로 석축에 경사도를 둬서 이렇게 지어 놓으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생길 수 있고요. 그래서 이 석축 부분에 기둥을 세우시고 데크 공사를 하시든 하시면 조금 더 넓은 면적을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주택 앞쪽으로 이렇게 야외 수전이 좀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앞쪽은 뭐 정원이라 하기에는 조금 면적이 좀 적어 보이긴 합니다. 하지만 이 부분은 조금 매수를 하신 의상이 있으신 분들께서 조금 더 이 부분은 손을 좀 보셔서 앞 정원을 좀 넓게 쓰실 수 있도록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좌측으로 데크가 널찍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. 데크는 한 1.5m 정도? 예, 그 정도의 폭으로 좀 마련을 하셨고, 한 1.5m 정도 폭으로 네, 데크를 설치를 하셔서 정면과 좌측으로 데크 공간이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하고 뭐 바베큐 파티를 하셔도 상당히 좋은 공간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고요. 주택의 경계는 이렇게 여러분 보시다시피 측백나무로 경계를 마감을 하셨습니다. 주택 뒤쪽은 나지막한 임야와 접해 있습니다. 그래서 주택 뒤쪽도 이렇게 좀 띄움 시공을 좀 잘 하셨고요. 뒷면 쪽에 보시면은 아주 완전한 창고를 만드시지 않으신 것 같은데 일부 이제 여기 부분을 농기계나 이런 부분들을 보관하시는 창고로 좀 쓰시고 계신 것 같고요. 추후에 이 부분은 좀 완벽하게 창고를 좀 만드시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럼 다시 주택 앞쪽으로 좀 나가 보겠습니다. 네, 다시 이제 주택 앞쪽으로 좀 나와 봤습니다. 주택 정면에서 바라보는 저희 앞 탁 트인 전망, 시원한 산 전망입니다. 거의. 이제 주택 내부로 좀 들어가서 또 내부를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30평의 목조 주택이고요. 방 2개, 욕실 2개 구조. 전실 공간 상당히 좀 넉넉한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우측에 신발장도 굉장히 좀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삼연동 중문을 통과해서 네, 실내로 좀 들어왔습니다. 실내 들어오시면 안에가 굉장히 좀 넓습니다. 생각보다. 예, 단층주택이고 우측으로 이제 요 거실 공간, 이렇게 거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. 거실 좌측과 남쪽 방향, 그 다음에 동쪽 방향으로 거실 창을 빼셔가지고 굉장히 좀 개방감 있는 느낌이고, 햇살이 뭐 잘 들어오겠죠. 정면으로도 들어오고 우측으로도 들어오고, 시스템 이중창으로 예, 설치 잘 해 놓으셨고요. 햇살이 잘 들어오는 주택이라 좀 답답한 그런 느낌은 사실 전혀 없고, 조금 주택의 구조 자체가 굉장히 좀 개방감 있는 느낌으로 예, 구조를 설치하신 것 같아요. 저쪽 정면이 제가 이제 주방 쪽인데 주방 쪽으로 좀 먼저 가보겠습니다. 이 주방으로 가기 이 좌우측의 폭도 상당히 좀 넉넉하고요. 구조 자체가 되게 뻥 뚫린 그런 구조로 돼 있는, 네, 실제 평수보다 더 넓어 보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냉장고 2대, 네, 설치 잘 돼 있고요. 냉장고 설치하시는 공간 충분하시고, 여기 앞쪽에 식탁 이렇게 있으시고, 이쪽에 이제 주방 공간입니다. 주방 싱크대, 일자형 싱크대인데요. 상부장 설치, 하부장, 네, 설치 잘 돼 있고, 수납 공간 뭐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? 어르신들 실거주 하시기에도 충분한 공간인 것 같고요. 싱크대 부분도 관리 상태 상당히 괜찮아서 특별히 이제 손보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, 또 이 앞쪽으로 네, 환기창까지 설치가 좀 잘 돼 있는 모습이네요. 주방 공간도 좀 널찍한, 네, 널찍한 그런 공간의 주방이고요. 구조를 좀 되게 보시다시피 주방에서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거실 쪽으로 이동하는 공간 폭도 굉장히 넓고 거실 자체도 넉넉한 그런 구조입니다.
그리고 이제 주방 좌측에 이렇게 다용도실, 예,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고, 다용도실 내에 이제 뭐 세탁기나 김치냉장고 이런 거 보관하시고요. 또 다용도실도 환기창, 예, 남쪽 방향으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타일으로 또 벽을 마감하셔서 되게 좀 깔끔한 느낌이고요. 이 다용도실 공간에서 이 보시면은 여기 다락방 서비스 면적이 있습니다. 다용도실 공간에서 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갈 수 있게 만들었는데요. 잠깐 좀 올라가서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제가 지금 다락 공간으로 올라왔는데요. 오, 저는 밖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큰지 몰랐었거든요. 지금 안에 들어왔더니 여러분 엄청나게 넓습니다. 보시다시피 어른들이 서서 다니기에 좀 중앙 부분은 낮은 부분은 좀 머리가 닿을 수 있고요. 중앙 부분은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높이는. 이 건물 2층 전체가, 다락방 전체가 이 정도 면적입니다. 아, 이 면적도 좀 잘 활용을 하시면 좋은 공간으로 좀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이렇게 큰지 몰랐는데요. 한 20평대 정도 이상 다락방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내려가서 또 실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락방에서 좀 내려왔고요. 또 1층 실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동선상 제가 작은 방 먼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작은 방, 예, 보시다시피 이제 농 들어와 계시고요. 서쪽으로 이렇게 창을 넓게 빼셨고, 한 중간방 정도 사이즈 정도 되겠고요. 작은 방 사이즈 한 3평에서 4평 사이, 예, 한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정도 되시고, 작은 방에서 나오시면 이렇게 이제 1층 거실에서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욕실, 네. 욕실 공간은 넉넉합니다. 네, 평소에 비해서 넉넉하고요. 또 욕조까지 딸려 있는, 네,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. 상당히 뭐 깔끔하고요. 네, 손 보실 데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욕실에서 나오시면 이제 거실 쪽에서 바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안방, 1층에 안방이 되겠습니다. 안방 공간 되게 넉넉한 사이즈고요. 큰 농이 설치가 되어 있고, 이렇게 동쪽 방향으로 좀 창이 이제 넓게, 예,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안방 사이즈 넉넉하고요. 침대 놓고도 좀 넉넉한 사이즈가 아닌가라는 생각 듭니다. 굉장히 좀 넉넉한 공간이고, 안방 안쪽에 아담한, 네, 화장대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, 요 안쪽에 욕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예. 요 공간은 이제 안방에서 좀 가볍게 쓸 수 있는 공간인 것 같고요.
이 공간은 샤워도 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예, 좀 적은 공간이긴 하지만 네, 샤워도 할 수 있는 그런 화장실이 되겠습니다. 1층에 방 2개, 욕실 2개 구조고요. 또 다락방 서비스 면적으로 굉장히 한 20평대 이상 정도 되는 그런 다락방 서비스 면적까지 저희가 보여드렸습니다. 네, 여러분 지금까지 개군면 부리에 있는 주말용으로 쓰셔도 좋고 또 어르신들 실거주 하시기에도 상당히 그런 좋은 주택이 아닌가 싶었고요. 지금 가격이 급하게 3억으로 좀 인하된 그런 주택이라 여러분들께서 정말 관심을 좀 가져보시고 좀 빠른 답사를 좀 추천드리겠습니다. 조금만 오셔서 관리를 하시면 정말 좋은 입지에 좋은 주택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주택 내부 상태 상당히 좋고요. 준공연도 18년도라 그리 오래되지 않은 주택이기 때문에 여러분 크게 주택에 대해서는 손보실 게 크게 없는 그런 주택이고, 정원 부분만 조금만 네, 관리를 하신다면 환상적인 그런 주말용으로 쓸 수 있는 입지 조건도 너무 좋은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. 이 주택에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또 저희 양평역 114 부동산으로 우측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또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네, 여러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.